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채널 경남 방송 보셨습니까? 채널 경남은 웅양 일반산업단지의 폐해 상황을 심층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웅양 일반산업단지 조성과 관련 불법 행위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채널 경남에서는 산림녹지과 관련 불법 점용 사항에 대해 취재하며 수많은 불법 행위를 파악했습니다. 불법 행위에 대한 빠른 조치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류영수가 만난 사람들, 오늘은 거창지역 유망기업인 주식회사 상일의 김경환 상무이사님을 모시고 회사 소개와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웅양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회사 설립은 언제 했으며 주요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예, 저희 회사는 천구백구십사 년도 이월에 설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한 햇수로 이십이 년 정도 음. 되었습니다. 에, 이제 저희가 음료 오이엠 생산을 하고 있다 보니 그 국내에서 제일 큰 롯데칠성 음료에 저희가 주 거래처를 하고 있고, 그다음 최근에 수출용 진생에너지를 많이 하는 일양약품, 그다음 비타 오백을 음. 생산하고 있는 광동제약, 그다음에 하이트진로의 음. 토닉워터, 예, 동서의 탄산음료, 어, 이런 쪽의 음료를 좀 많이 하고 있고, 최근에는, 어, 수출 쪽에 바이어들을, 어, 발굴해서 수출 업무 쪽에 많이, 어, 성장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음, 우리 그 김경환 상무님은 이 회사에 지금 몇 년째 근무하고 계십니까?
예, 전 처음부터 어, 구십사 년도 회사 시작할 때부터 저희 사장님하고 같이 근무를 했습니다. 음. 이십이 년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 회사가 시, 출발하면서부터 같이
예, 그렇습니다. 예.
어디 한 번도 그래 뭐 떠날 생각 안 하셨습니까?
예, 뭐 회사 괜찮습니다.
아, 그러면 뭐 대우는 뭐 상당히 괜찮겠네요.
<laughs> 예, 이제 중소업체가 어, 뭐 아시겠지만은 대기업의 그런 수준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 음료를 하는 이 업계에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으니까 뭐 괜찮습니다.
그 당시에 같이 입사한 사람이 다른 분도 계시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 저희는, 어, 직원들이 대부분 지금 그 처음부터 시작했던 직원들이 품질 부장도 있고 음. 관리도 마찬가지고 경리 쪽도 그렇고 생산 쪽에 근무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음. 처음부터 시작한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사실은, 어, 간부들이 그 사람들이 다 진급을 하는 바람에 간부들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현재 간부는 거의 시작 때부터 있는 사람인 걸로.
예, 이제 그렇고 뒤에 이제 젊은 친구들은 그 이후에 들어와서 어, 지금까지 계속 근무했던 그런 직원들이죠.
그 한 회사에 그래 평생을 몸담는다는 게 그 쉬운 일은 아닌데, 그 참 회사도 그래도 그 대표가 잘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저희 사장님 생각이 평상시에도 보면, 어, 직원들이 한번 회사에 들어오면 결국 이제 평생 직장으로 갈 수 있는 뭐 회사가 적지만 그런 쪽의 어떤 경영 철학을 좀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직원들하고 좀 가족적인 그런 분위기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예. 그 현재 그 종업원 수는 얼마이며 회사 규모는 어느 정도입니까?
예, 종업원은 저희가 한 육십오 명 정도 근무를 정식 직원으로 하고 있고, 어, 여름 성수기에는 저희가 한 이삼십 명의 일용직들을, 어, 더 출근을 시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칠십, 팔십 명, 예, 저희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고, 에, 지금 이제 그 종업원들 고용 창출 때문에 저희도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데, 어, 자동화가 자꾸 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인원을 좀 줄이는 게 맞긴 맞지만은 현재는 그래도 그 직원들과 계속 가려고 그렇게 하고 있고, 회사 규모는 이제 음료에서 오이엠이냐 임가공이냐에 따라서 매출이 다르다 보니까 뭐 매출에 그렇게 근거할 수 있는 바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은, 예, 음료 쪽에서 저희가 이제 대기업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품질적으로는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요런 오이엠을 하는 업체가 예, 전국으로 보면 한 칠, 팔 개 정도가 아주 상위권에 속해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 회사는 그래도 항상 어, 상위권에서 어, 맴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주로 그 직원들은 우리 거창분들도 많이 계십니까?
대부분이 거창 분들입니다.
대부분이 거창이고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거창 사람들한테 그 좀 대접을 좀 잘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그 회사 인증 허가와 관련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회사가 보유한 인증 허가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게 주로 있습니까?
예, 이제 아무래도 저희 이제 품질 쪽에, 어, 비중을 두다 보니까 음. 국제적으로 품질 인증을 하고 있는 아이에스오 구천이를 저희가 이제 획득하고 있고, 최근에 또 이제 환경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음. 환경 쪽에 인증을 받고 있는 이제 만 사천, 아이에스오 만 사천을 저희가 이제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작년부터 이슈화되고 있는 이제 해썹이 이제 품질 음료에서는 필수 조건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다른 업체들은 작년에 좀 준비가 덜 돼서 유보를 했는데 저희는 작년에 해썹에 대한 인증을 획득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수출을 하다 보니까 미국 쪽에 저희가 이제 에프디에이 등록이 되어서 음. 어, 미국에 수출할 수 있는 그런 준비도 다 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현재 수출은 주로 어느 나라로 많이 갑니까?
어, 지금은 이제 아무래도 동남아권이 좀 많고, 어, 최근에 또 이제 그 아프리카 쪽에 나이지리아라든지 음.
예.
가나라든지 이런 쪽에도 좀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수출이 계속 늘어날 것 같네요.
예, 지금 국내에는 아무래도 이제 음료의 그 오이엠들이 대기업들이 이제 자체 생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국내에 한정이 좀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제 나아갈 길은 결국 이제 수출을 많이 해야 되는 쪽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앞으로 회사 비전은 어떻습니까?
예, 조금 전에도 저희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어, 다른 데서 어렵다는 이제 해썹을 저희는 인정을 받았고 음. 품질에서도 이제 대기업에 이렇게 꾸준히 납품할 수 있는 어떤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좀 꾸준히 갈 수 있는 그런 쪽인데, 그래도 경쟁업체들도 있고 음. 또 대기업들이 자동화를 자꾸 갖추다 보니까 오이엠 실적을 자꾸 이제 줄어드는 음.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음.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그 우리 상일 대표님은 고향은 어디입니까?
예, 저희 사장님은 이제 회사는 거창이지만 실제 고향은 김천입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 회사를 거창에 이제 설립을 하고 회사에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한 이미 십여 년 전에 거창으로 전부 다 옮기셔가지고 이제 지금은 완전히 거창분이 다 되었습니다.
그 지금 그 상일이란 이 그 회사 그 상호는 어떤 관계가 상일이 된 겁니까? 어.
에, 이제 저희 사장님께서 어, 자제분이 사실은 이제 이름이 상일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저희 사장님께서 이제 아들의 이름을 걸고 음. 회사를 정말 떳떳한 회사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그런 취지에서 음. 상일로 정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사장님 그 큰아들입니까? 장남이?
예, 막내 아들, 아들 하나입니다.
막내 아들입니까?
예, 예, 예.
하나입니까? 예. 근데 그, 그럼 이름 이상일이네.
예, 이상일입니다.
지금 현재는 어디 계십니까, 그분은?
아, 지금 이제 식품과 관련되는 어, 연구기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 영국에 앞으로 이제 언제 투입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예, 예. 예, 그런 것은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렇습니까?
예.
그 상일 공장 옆에 건설 중인 웅양 일반 산업단지 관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웅양 일반 산업단지 조성과 관련해 지역 주민이나 인접 공장과의 사전 동의나 협의와 같은 과정은 뭐 있었습니까?
사실은 저희가 요 일반 산업단지가 굉장히 크게 조성이 되고 있는데 처음부터 저희는 이 내용을 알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음. 그리고 주민들은 사실은 이 군이나 관계기관하고 사전 협의가 됐는지 저희는 뭐 알질 못하는데 저희하고는 사전에 이야기된 음. 바는 없습니다.
어, 산단 조성으로 인한 피해가 있다는데 어느 정도입니까?
사실은 이제 인접한 곳에서 이렇게 큰 이제 규모의 산업단지 조성이 되니 저희가 뭐 피해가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거고, 음. 에, 제가 이제 식품 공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일 우려하는 게, 어, 비산먼지. 이제 음. 지금은, 어, 식품 쪽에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게 그래서 이물 크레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쪽에 치중하다 보니까 저희는 해삽을 하면서 이중, 삼중으로 어, 이물들이 못 들어가게끔 방치, 저, 방제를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비산먼지에 대한 우려가 사실 제일 큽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발파를 하게 되면 저희 기계들이 좀 더 정밀 기계이다 보니까 그 진동으로 인한 오작동이 생길까 싶어서 사실 우려를 굉장히 좀 크게 하고 있고, 세 번째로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소음 쪽이 음. 공사를 하다 보면 소음에 대한 것들도 좀 저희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옆에 보면은 큰 장비도 문제지만은 뭐 앞전에 발파할 때 그럴 당시에 조금 지장을 받았죠.
사실 이제 발파할 때 저희는 뭐 이제 지금은 저쪽 음. 건너편에서 행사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음. 어, 직접적으로 느끼는 바는 좀 적습니다. 적은데 이게 이제 저희가 아는 상식으로는 어, 발파 소음하고 진동하고는 또 달라서, 그래서 사실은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 그 개발업자하고 기계를 이제 개척기를 갖다 놓고 음.
예.
발파를 할 때 사전에 체크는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넘어왔을 때 저희 공장에 인접된 발파를 할 때 어떤 부작용이 생길까, 그 부분은 아직까지 좀 예, 걱정입니다.
예. 그 산단 조성 관련 거창군청과 업자와의 모종의 합의 각서가 있었다는 풍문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 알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까?
그 부분은 저희는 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어떤 그 거창군과 업자와 상일 그 대표와 이런 어떤 뭐 이런저런 소음관계 이런 걸로 해서 좀 뭐 이런 뭐 합의가 좀 있긴 있었죠.
그런 쪽은 없었습니다.
그런 쪽은 없었고, 어떻든 간에 뭐 일단 피해가 안 가도록 해달라 뭐 그런 이야기 정도인가 봐요, 그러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도 그 지금 현재 피해는 많이 입었죠. 이런저런 피해를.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부분은, 어, 그 창군에도 저희가 이야기하는 부분은, 어, 기존에, 어, 그 창군에서도 기업을 유치하고 발전시켜야 되지만 기존에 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달라는 그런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고, 현재까지는 그 창군에서도 지방자치제 하면서 저희가 다른 회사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저희한테는 굉장히 협조적으로, 어, 기업의 입장에 서서 일을 해왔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어떤 문제가 생겨서 정말 저희가 하고 있는 기업에 피해가 없도록, 어, 관이 법이 정한 테두리 내에서 좀 잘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죠.
예. 대부분의 그 사람이면 밥을 먹고 뭐 눈을 뜨고 귀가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의 그 자리가 산업단지로서는 적합하지 않는 자리에 허가를 내줬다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소리 많이 들어봤지요.
예, 뭐 그런 이야기는 어, 저 오는 분들이나 저희 회사에 방문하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들으면 보면, 아, 여기에 왜 이런 산업단지를 조성하느냐, 뭐 그런 이야기들은 하는 게 현실입니다.
네. 그리고 그 지금 현재 봤으면은 보면 알지만은 산업단지 조성이 아니고 석산 개발, 도로를 캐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하는 걸로 보이죠.
이제 그 부분까지는 저희가 뭐 깊이 있게는 이제 뭐 사실은 잘 알 수가 없겠죠. 예.
현재 이렇게 보면은 네. 상황이 사실은 산업단지 하면은 우리 거창의 농공단지나 가조나 석강단지 이런 데 보면은 산업단지 조성해놓은 데가 비가 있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데 가도 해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저 자리에 한다. 이래가지고 지금 민원이 계속 끊기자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사실을 알고는 있죠.
뭐 깊이 뭐 저희가 직접적으로 들은 바는 아니지만 뭐 그런 이야기도 있다는 소리들도 가끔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국가나 경상남도 거창군에 하고 싶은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떤 조치가 취해지길 바랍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예, 조금 전에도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결국 지방자치제 시대에 기업을 유치하고, 어, 그래서 발전시키는 거는 뭐 어떤 누구도, 어, 막을 수 없는 일일 겁니다. 어, 저희도, 어, 그런 쪽에서는 항상 뭐 찬성을 하고 있는데, 더 저희가 바라고 싶은 것은 기존에 하고 뿌리를 내리고 있는 그 창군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좀 더 잘 될 수 있도록 깊은 관심을 가지고 좀 배려를 좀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자, 끝으로 이 자리를 빌려서 거창 군민과 회사 직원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예. 에, 저희는 뭐 이십 년 이상 이 자리에서 이렇게 기업을 해오면서 뭐 고용 창출 뭐 이런 거창한 이야기를 빼고라도 정말 직원들이 한번 입사하게 되면 끝까지 근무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남기를 항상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제 해삽도 저희가 인정을 받았고, 어, 수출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으니까 회사를 믿고 같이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결국은, 어, 그 창군에도 작은 보탬이 되지 않겠냐. 회사가 잘 성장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창군의 발전도 분명히 저희가 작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김경환 상무이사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거창 지역에서 어떤가는 기업으로 성장하길 기원드립니다. 류영수가 만난 사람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